잘라랑 아리가또. 감사합니다.
아, 탄천이 있구나. 아, 이메일 아리가또 아리가또.
에?
너가 말한 그 판교 다리 가볼게.
젠장, 딴 거가 있어.
<laughs>
젠장.
뭐지?
뭐지? 뭐야?
뭔데 잠깐 화장실 다녔는데 왜 얘네 다 뿔 뽑고 있음? <laughs> MF라니까 생각났다. 빠르게 다이빙하면 다음이에요.
뭐야?
나 어떤 방송 북진했다는 소리 들으면 난 줄 알아? 어떤 놈 북진했다며? 아는 분 있군. 도마들의 브랜드 MFP 아니야! 빵나가 향도 속을 부리면 사이즈 알고 있다 죽여라.
말넘심 아니냐. 도마들의 브랜드 에메필이라니.
MFP 하니까 에일리 결혼하던데? <laughs> 막 나던데? 근데? 거기 근데 예쁜 거 많아. 진짜 예쁜 거 많아.
맞아, 예쁜 거는 많아. 나 진짜 써보고 싶어.
뿔 풀어져 안 풀어져 안 풀어져 안 풀어져. 저도 도마즈인데 MFP래요. <laughs> 아니야, 도마용 아니야. 어, 나 MFP야. 어.
근데 진짜 나 에메필 너무 예쁜 거 많아서 써보고 싶었어.
유니콘도.
그나마 제 사이즈에서 갈 수 있는 마지노선은 큐모모라고 있거든요.
아니에요!
그게 대만 브랜드였나? 그럴 거야.
안 풀어져라고 준을 넘기네.
거기서 진짜 예쁜 게 너무 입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어거지로 사이즈 맞춰가지고 입었는데 탈출 직전이라서 <laughs> 되게 딱 가슴 발사!
해명 해명. 도마즈 들어가자. 아, <laughs> 아니 진짜 예뻐. 그래.
이런 느낌의 탈출 직전이라 가지고 한 번 정도 입고서 안에 있는 패드 있잖아요.
덕트 테이프 좀 갖고 와봐. 바이크나 타라 하다. 법정 땅땅 박았는데? 수온체크 정모고요?
패드까지, 기본 패드까지 빼가지고 최대한 얇게 만들어서 입고 그렇게 다닌 적이 있었어요. 응.
아, MFP 예쁜 거 많아 근데.
숨 막혀서 못, 아니야. 오히려 약간 헐렁해서 못 입었어. 이게 가슴 컵을 정하는 기준이 밑가슴이랑 윗가슴, 밑가슴 대기 밑가슴 둘레거든요?
빵 뿔뿔해서 정상을 해서 빨리 채팅 치고 하라고? 오늘 며칠이 나 머리 너무 박아서 <laughs> 기억 안 나?
그거라 가지고 오히려 밑에를 늘리고 위에
<laughs> 형식적으로 해야 못 쓸 일이 없잖아. 페이스로 때 줄 안 잡고 뛰어내린다 야발. 빵은 꾸밀 필요 없으니까?
그 윗 사이즈가 그 ABCD 숫자인데 그 사이즈가 한 사이즈를 한두 사이즈 줄이고 밑가슴을 늘려야지 겨우 약간 호환 사이즈라고 해서 맞는 게 있거든요.
빨간 약 지어 오빠의 약. 맞아. 디자인이 예뻐서 입는다고 나도 얘기했잖아.
그러니까 영도 안에 영도라 무슨 내용인지 잘 안 보여.
맞아. 다 저렇게 말씀하시잖아.
약간 궁금하긴 해. 어쨌든 약간 대체적으로 무슨 흐름의 내용인지는 알겠거든요.
그렇지.
<laughs>
저 발언 기억해두래. 하다 최후에나 찍는다. 도마스 고문 변호사. 봐 아냐다. 맞지 맞지.
나 모니터로 보는데도 내용이 잘 안 보여.
저게 기본 초식이야.
여러분은 더 안 보이겠죠?
저분, 예.
어쨌든 제가 그래서 75C하고 80B는 사실상 같은 사이즈라고 봐도 된단 말이야.
아프리카 가기 전에 환생 전에 MLB가 이제 막 예뻐서 입는 거야.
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밑가슴을 한두 사이즈 늘리고 윗가슴 줄이고 해가지고 어떻게든 어거지로 입었는데 밑가슴은 헐렁하고 윗가슴은 답답하니까
애청자였는데. 아.
나는 MF
되게 오히려 못 입겠더라고 나는.
너무 갑옷 같아서 못 입겠어요. 아니, 너무 무식하게 생겼어.
그래서 충격받으신 것 같은 모먼트가 너무 마음이 아파요.
아, 내가 미안해. 아니, 저게 저렇게 갈지 몰랐네.
<laughs> 무식하게 생겼다고. 갑옷 같다고요. 경멸하다 기야. 아니야, 예뻐.
아?
아니야, 예쁘다고. 모른 척 해주게. 예뻐서 입는 거야.
그래, 완벽하게 이해했어.
예뻐서 입는 거예요.
<laughs> 이해 못했잖아!
아, 이만현자는 아니야, 아니야. 그동안 고마웠다고요. 내 부인이 부러졌어.
뭐야 저건?
A, A, A. 아, 이만현자 아니야. 아름다운 뽕그라.
저 납작납작 저건 뭐야?
아, 시다라는 게 중요한 거야, 시다. 시다.
하자님은 C야?
도마풍 아니고요, 푸푸.
크시네? 하자님도 크시네.
영도 미치겠네.
저분 공식 커버야? 아, 봐봐. 납작은 도움이 된다니까. 납작해도 되네. 납작도 저런 거 할 수 있잖아. 얼마나 좋아. 아, 내기 져서 부르신 거라고요? 아, 나 나쁜 말 한 거냐, 방금? 근데 하자님도 C면은 큰 거 아니야? 납작하면 커버도 낼 수 있고 쩐다. 나는 개인적 <laughs> 융샴 나빠. 아, 아니라고.
아,
샤라랑 아리가또예요?
이번 달, 그러니까 이번 달에 뽑으면 다음 달
이거구나.
저 어제 있었던 재미난 일을 레아나님께 보여드릴게요.
거를 좋아요?
그 말 아니야.
이거 뭐야?
갑자기 버추얼이 자동으로 이렇게 돌아갈 때 무서우셨죠?
어, 어, 어,
이런 식으로 막 플러그인 올려놨던데.
어, 어.
와, 봐봐야겠다. 또 같이 보기 이런 게 좀 잘 활성화됐더라.
나나님 저 물어볼 게 하나 있어요.
납작의 장점은 납작 커버야?
서사는
라고 말하면은 그런 게 아니잖아.
혹시 에메필이라는 브랜드 아시나요?
그 노래 커버 할 수도 있다.
왜?
그렇게 컨텐츠로 승화시킬 수 있다는 거잖아.
왜?
왜? 애들도 거기 쓴대?
<laughs>
저분들은 도마즈 1기생임. 오키 오키.
나 속옷 가게 가면은 나 사이즈 없을 때도 있어.
이분들이구나. 아까 그 도마즈라는 분들이.
에?
아니라고. 나 저번에 에메필 갔는데, 에메필에서 내 브라 사이즈 없어가지고 존나 제일 큰 거 샀지말.
아, 쟤도 에메필가? <laughs> 아니, 왜 도마들은 전부 에메필이냐?
근데 에메필이 예쁘긴 하잖아, 솔직히.
에메필 아니야.
나도 에메필 사고 싶었어.
내가 여기서 뭘 더 얘기하면
사이즈가 없어서 못 샀을 뿐이야.
안 될 것 같아. 나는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어.
그냥 에메필 이뻐가지고 사는 거야.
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야?
아니 거기 보면 디자인이 딱 보면
안 될 것 같아.
아니, 이게 예쁘기도 하고요.
어른 얘기하면서 웃냐고?
아니, 근데 기능도 되게 좋아요.
<laughs> 너 미안하다.
되게 모아주고 올려주고 해서 되게 모양 예뻐 보이고 커 보이게 만들어준데 그런 장점이 있대, 에메필이.
내가 미안하다. 아, 나는 해당이 안 돼. 내 친구들 이야기인데 사이즈가 어느 정도 있으면 에메필 못 입어.
어, 어, <laughs> 맞는 말이긴
<laughs>
아니 저기 에메필 야 그 아니 야 이상한 소리 하네.
한데.
이거 아니 그거 다 찾으면 또 나와.
근데 에메필이 사이즈가 작게 나오잖아.
못 입어.
근데 에메필에서도 A컵 입으면 어떡해?
거기 두 사이즈 정도 크게 표기가 돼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야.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.
아니 두 사이즈까지 아니야.
나 이거 융단 폭격 맞을 것 같아요.
저 반 사이즈?
약간 그 생각이 들었어. 에메필에서도 A컵 입으면 국내에서 사이즈 찾기 힘든 거 아니야?
아니 솔직히 그 사이즈 완전히 그렇게 된 것도 아니고 한 반 사이즈? 아 진짜 꺼져!
<laughs> 완전 아니 나 뭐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어.
아니 에메필은 디자인이 이뻐서 입는 것이에요. 디자인이 이뻐서 입는 것이에요.
나랑 제 촉수가 있단 말이야.
아니 에메필은 진짜 내가 뭔가 이렇게 사이즈를 키워보겠다고 입는 데는 아니고 아니 겸사겸사 디자인이 예뻐서 갔는데 사이즈가 이게 정 사이즈로 나오는 느낌이어가지고 어머나 여기는 내 사이즈를 안 해주는구나 해가지고 겸사겸사해서 사는 것이지.
뭐라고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어, 나. 그런 보온 기능 때문에 입는 건가 보조라는 나쁜 말은 너무하잖아.
아니 두 사이즈요?
아니 그냥 그러면은 국내에서 사이즈 찾기 힘들 것 같은데 어떻게
아니야?
나나야, 내가 미안해.
찾느냐는 궁금증이잖아. 내가 뭐라고 하려는 게 아니었잖아.
내가 차마 에메필 디자인까진 더 얘기 안 할게. 내가 너무 미안해, 나나야.
어? 이거 뭐야? 뭔데? 뭔데?
디자인이 이뻐서 입는 것이에요.
어.
아니.
하나를 나는 과거 이렇게 얘기했었다. 뭔데요?
아, 뭐 나는 에메필 너무 갑옷 같아서 못 입겠어요.
갑옷?
너무 갑옷 같아서 못 입겠어요.
갑옷? 왜?
아니, 너무 무식하게 생겼어.
왜? 어? 그래? 어, 에메필 디자인 이쁘던데?
아, 내가 미안해. 아니, 저게 저렇게 갈지 몰랐네.
앞진이세.
<laughs>
어?
너요 너.
일단 뭔가 찾아보고 싶게 생겼어. 일단 한번 찾아봐야겠다. 어떻게 생겼나. 나는 예뻤던 기억밖에 없어서 그 DP돼 있는 란제리들 보고서 와 되게 예쁘다 입고 싶다 그랬던 거였는데 어머 에메필 게임의 비키니 아머 뭐 그런 거였어? <laughs> 몰라, 나는 에메필 가서 사보진 않았어. 사이즈 재보고 재고 없다 그래서 어, 맞는 거 없다 그래서 나간 게 다라서 몰라, 나. 진짜 몰라. 아! 속상하네요. 기만으로 몰고 가시니까 진짜 속상하네요.